안녕하세요. 중고차 윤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영상 올리는 3일 전에 입고된 G80 차량입니다. G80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에서 생산되는 대표적인 대형 세단 차량인데요. 대형 세단 차량답게 중고 감가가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 신차 가격이 5,100만원 조금 넘는데 중고 판매 가격은 거의 반값 수준입니다. 이 차량 조건을 자세히 알려드리기 전에 가장 큰 장점을 두 가지를 뽑자면, 첫 번째는 흰색의 베이지 시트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 차량은 대부분이 검은색, 쥐색이므로 흰색 차량이 굉장히 귀합니다. 엔카나 차차차, K카 등 중개 사이트를 찾아봐도 흰색 매물 찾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중고 가격도 같은 조건이면 검은색, 쥐색보다 흰색이 훨씬 높게 중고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베이지 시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 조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2018년 01월 최초 등록일 차량입니다. 등급은 3.3 사륜구동 럭셔리 등급이며 키로수는 딱 3만 킬로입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이며 외판 단순 교환으로 조수석 앞에 휀다와 뒷문짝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성능은 영상 뒤에 원본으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색상은 흰색의 베이지 시트입니다. 전국적으로 매물을 찾아봐도 흰색의 베이지 시트 차량 찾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며 서울 여의도에서 개인에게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매입할 때 충분한 시운전을 진행하였습니다. 키로수 3만 킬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엔진 미션 하부 상태 정말 좋습니다. 대형 세단은 승차감이 굉장히 중요하므로 차량 운행 중에 잡음이 들리지 않나 신경 써서 확인하였는데요. 방지턱 넘을 때는 물론 일상 주행할 때도 작은 잡음조차 들리지 않습니다. 시운전이 끝났으면 성능 검사를 받기 전에 공업사에 방문하여 세부적으로 차량을 점검합니다. 리프트를 띄어 누유와 부식을 점검하는데요. 키로수 3만 킬로짜리 차량답게 하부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하부 상태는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차량을 보러 오시면 1일 시승보험 가입 후에 충분한 시운전을 진행할 수 있고 공업사에서 리프트로 하부 상태까지 꼼꼼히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이 입고됐을 때부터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와 광택 작업만 진행하고 그 어떠한 상품화 작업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저번주 금요일날 차량이 입고되었는데 상품화 작업할 게 없어서 벌써 주차장에 입고되어 있습니다. 흰색 바디의 베이지 시트 조합은 누구나 꿈꾸는 조합이지만 막상 신차로 뽑을 때는 고민할 수밖에 없는 조합입니다. 아무래도 대형 세단은 검은색과 쥐색이 무난하고 베이지 시트 차량을 구입하자니 위험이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감가가 이루어진 중고라면 말이 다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대형 세단 많이 판매하고 중개하였지만 흰색 차량의 베이지 시트는 일반 검은색, 쥐색 차량에 비해 같은 조건이어도 중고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요가 공급보다 월등히 높기 때문이겠죠.
이번에 입고된 G80 차량은 3.3 럭셔리 등급입니다. 높은 등급 차량은 아니지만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럭셔리 등급에도 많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일단 H트랙 사륜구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그 외의 주요 옵션으로 버튼 시동, 8인치 내비게이션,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애플 카플레이, 스마트 트렁크 시스템, 전후방 주차 센서, 세이프티 윈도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주행 중 후방 영상 디스플레이, 경사로 밀림 방지, 공기청정 모드, 풀 오토 에어컨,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스마트폰 무선 시스템, 급제동 경보 시스템, 타이어 공기압 경보 장치, 액티브 후드 시스템, 후측방 충돌 경보, 9개의 풀 에어백 시스템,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전자석 열선 시트, 운전석과 동승석의 전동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paddle shift, 4.3인치 LCD 클러스터, 18인치 휠 타이어, HID 헤드램프, LED full 제동 후미등, 구동선의 제어 시스템, 통합 주행 모드 등이 럭셔리 등급 주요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딱 3만 킬로 주행한 차량으로 신차 출고 후에 타이어 교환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앞에 타이어 tread는 5mm 정도 남아있고 뒷 타이어는 tread 4.7mm 정도 남아있습니다. 앞으로 2만 킬로 이상은 무난히 주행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실내 주차장에만 주차를 해놓았기 때문에 편마모라던가 타이어 갈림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모든 자동차 정비는 현대자동차 공식센터에서 관리하였고 키로수 3만 킬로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 각종 오일, 벨트, 배터리 등 모든 소모품 현재 교환해야 하는 품목 전혀 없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G80 차량은 배기량 3300cc의 6기통 자연흡기를 장착하고 있는 엔진입니다. 엔진음은 상태 원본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마지막은 성능기록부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며 렌트나 영업용 이력 없는 개인이 사용했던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교환으로는 조수석 앞에 휀다 부분과 조수석 뒤에 문짝이 있는데 정식 센터에서 교환하였기 때문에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도색 안 맞는 부분도 전혀 없고 단차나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G80 차량은 색상이 너무 예쁘고 키로수가 3만 킬로짜리 차량입니다. 중고 판매 가격은 2,770만원에 판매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윤선생에게 연락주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유선, 카카오톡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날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